벤는 선생님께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예. 선생님께서 만일 오늘이라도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을 확신하고 계십니까? 아니요, 저는 확신도 모르고 천국과 지옥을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저도 처음에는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통하여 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내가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한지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이 기록된 목적은 바로 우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려주어 확신을 갖도록 하기 위함이지요. 어떠세요? 집사님은 만일 오늘이라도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들어가는 확신이 있으세요? 네, 확신합니다. 집사님도 확신이 있으세요? 네, 물론이죠. 예. 저희는 이렇게 영생의 확신을 가지고 기쁘게 살고 있습니다. 선생님, 제가 어떻게 영생을 얻게 되었는지, 선생님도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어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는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가 선생님께 질문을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것뭐 착하고 뭐 선하게 살면 안 되겠나 싶은 합니다. 그러니까 선한 행위 때문이란 말씀이죠. 예. 제가 선생님의 대답을 바로 이해했나요? 예. 예, 선생님의 대답을 듣고 보니 선생님께 가장 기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겠군요. 그 기쁜 소식은 영생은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영생은 돈이나 공로나 자격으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우리가 살면서 생명과 관계되는 가장 중요한 것은 값 없이 다 선물로 받았습니다. 예를 들면 밝은 햇빛, 공기, 물 등은 값 없이 다 선물로 거저받았습니다 이와 같이 영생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값 없이 다 선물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영생을 선물로 주셔야만 할까요? 이것은 성경이 인간에 관해 하신 말씀을 잘 이해할 때좀더 분명히 알수 있습니다. 인간은 죄인입니다. 그러므로 죄인은 자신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에서는 죄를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첫째, 강도, 살인, 도둑, 도적질, 가난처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는 것이 죄이고 둘째, 부모 공경, 이웃 사랑처럼 해야 하는 것을 하지 않는 것도 역시 죄이며 셋째, 교만, 탐심, 미움, 질투처럼 나쁜 마음이나 나쁜 생각을 하는 것도 죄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죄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이런 기준으로 볼 때, 선생님께서는 하루에 몇번 정도 죄를 짓는다고 생각하세요? 그렇게 본다면 하루에 열여서 십분도 죄를 짓는 것 같군요. 물론 저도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가 살면서 자신도 모르게 많은 죄를 실으며 살고 있지요. 성경의 기준으로 볼 때, 어떤 사람이 하루에 열 번이나 다섯 번, 아니 단지 세 번만 죄를 짓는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 사람은 걸어 다니는 천사라고 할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천사와 같은 자라도 하루에 세 번씩, 1년이면 천번 이상, 90평생을 산다면 9만 번 이상의 재료를체험우며 살게 되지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는 자신이 죄인이 아니라고 주장할 수 있는 사람은 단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죄인이 어떻게 영생을 선물로 받을 수 있을까요? 이것은 성경이 하나님에 관하여 하신 말씀을 자리할 때좀더 분명히 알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비로 오셔서 우리 죄를 우리를 벌하시는 것을 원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어려우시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 죄를 벌하셔야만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벌을 면제하지 아니하고 보원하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전진중인 러시아 제국에서 부족한 신장을 훔치는 사건이 종종 발생했습니다. 화가 난 지휘관 가르시아 장군은 누구든지 신장을 훔치다 잡힌 사람들에게는 끔찍한 채찍질을 가하겠다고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도둑을 찾고 보니 다른 사람이 아닌 그의 어머니였습니다. 장군은 원칙대로 사랑하는 어머니에게 채찍질을 가하자니 늙으신 어머님이 돌아가실 것만 같고 원칙을 무시하고 그냥 넘어가자니 부하들에게 궁기가 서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결국 지휘관이 만든 원칙에 따라 처벌해야 하는 날 그는 어머니 앞에서 그옷을 벗었습니다. 그리고 부하들에게 명했습니다. 어머니 대신 나에게 채찍을 가하라. 그는 어머니 대신 채찍에 맞음으로써 어머니를 향한 사랑을 실천했을 뿐만 아니라 동시에 죄인을 처벌하는 공의도 실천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자비로우시고 어로신 우 하나님은 우리의 죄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단번에 해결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참 하느님이신 동시에 참 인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영생을 선물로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대신 치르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어, 이 책이 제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지은 모든 죄와 모든 생각, 모든 말, 모든 행위가 낱낱이 기록되어 있는 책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성경은 어느 날이 책이 하나님 앞에 펼쳐지고 제가 행한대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바로 이 책이 기록된 저의 죄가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기로셔 저를 변하시는 것을 묻지 않으시고 또한 하나님은 어려우시기 때문에 반드시 죄의 죄를 벌하시라고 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은 그의 사랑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성경은 우리는 다양 같아서 그렇다하여 각기 제기로 각건을유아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감당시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제 모든 죄가 그의 사랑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 옮겨졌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모든 죗값이 다 치려졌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죗값을 대신 치르시고 사흘만에 보완하셔서 우리에게 영생을 <laughs> 선물로 주시기 위하여 성천하셨습니다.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은 영생을 선물로 주시고자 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영생의 선물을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이 영생의 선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단순한 지 지식적인 동의가 일시적 현세적 믿음은 구원받는 믿음이 아닙니다. 구원받는 참 믿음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원받는 믿음이 참 믿음이 무엇인지 여기 이 의자를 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의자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지요. 예. 그러나 의자가 여기 있다는 것만 단순히 의자가 여기 있다는 것만 알고 앉지 않는다면 여기 있는 의자가 저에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송한 말씀이지만 이 의자를 예수님이라고 가정해 보십시오. 의자가 편하게 해줄 것을 알면서도 의자 옆에 서 있기만 하듯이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라는 사실을 머리로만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단순히 지식적인 동의에 불과하므로 우리 자신을 구원하는 믿음이 아닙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건강문제, 재정문제, 자녀문제 등 일시적이고 현세적인 문제들을 해결할 뿐으로 알고 각종 문제들은 예수 그리스도께 부탁드리면서도 자기 자신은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일시적 현세적 문제들을 해결하려는 믿음으로 우리 자신을 구원하는 능이 아닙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구원받는 참 믿음은 자신의 모든 문제를 가지고 이처럼 자기 자신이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을 말합니다. 어느 날저는 제 삶의 모든 문제를 아는 채로 저 자신을 예수님께 온전히 맡겼습니다. 비로소 저는 영생을 선물로 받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평안하고 기뻤는지 모릅니다. 선생님, 앞에서 선생님은 영생을 얻어 천국에 들어가는 이유가 선한 행위라고 하셨죠. 예. 그렇다면 선생님은 영생을 얻어 천국에 들어가려고 결국 누구를 신뢰하고 계셨던 것일까요? 그러고 보니 제 자신이었네요. 예, 선생님께서 영생을 선물로 얻고 천국에 들어가려면 신뢰의 대상을 자신의 선한 행위로부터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로 옮기셔야만 합니다 어, 지금까지 제가 성경의 핵심 내용을 요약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 이해가 되십니까? 예. 지금 이 시간 온우주만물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선생님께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네게 이 영생의 선물을 주려고 하는데 받겠느냐 라고 물으신다면 선생님께서는 이 영생의 선물을 받기 원하십니까? 예. 선생님 참으로 중요한 결정을 하셨습니다. 이제 선생님의 결정이 무엇을 뜻하는지 제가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영생을 얻기 위하여 자신을 신뢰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신뢰하겠다는 뜻입니다. 둘째, 부활하여 살아계신 예수님을 구원자로 삶의 주인으로 모시겠다는 뜻입니다. 셋째, 자신이 취했던 죄를 해결하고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돌리겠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예 선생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기를 기울여 들어주십니다 저를 따라서 하나님께 한마디씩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저는 지금까지 저는 제 자신을 믿고 살아온 죄인입니다 제 자신을 믿고 살아온 죄인입니다 제 죄를, 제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예수님이 저의죄 때문에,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 지금 이 시간 제 마음에 문을 엽니다. 예수님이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예수님이 제 구원자와 제 구원자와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이제부터 제가 이제부터 제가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제 삶을 인도해 주십시오. 제 삶을 인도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선생님 제가 선생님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근세를 주신다라는 말씀대로 선생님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동이서에서먼것 같이 내 죄를 멀리 옮겼느니라 다시는 내 죄를 기억치 아니하리라 라는, 라는 말씀대로 선생님에게 제 용서의 확신을 주시고 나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는 말씀대로 선생님에게 구원의 확신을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선생님이 지금까지 기도하신 일이 무엇을 뜻하는지 예수 그리스께서 하신 말씀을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아, 기를 읽어주시겠어요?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무엇을 가졌다고 했습니까? 영생을요. 영생을 가질 것이라고 했나요? 아니면 이미 가졌다고 했습니까? 가졌다고 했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 너희에게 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 선생님의 이름을 넣어서 읽으시겠어요? 예. 진실로, 진실로 김계영에게 이르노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김계영은 영생을 가졌나니. 선생님, 이 말씀에 근거해서 한번더 질문드리겠습니다. 이 말씀에 근거해서 선생님은 영생을 얻었기에 천국에 들어갔다는 것을 확신하시는지요? 예. 선생님, 이 말씀에 근거해서 선생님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입니다. 네.